벙커 좌측 공략하시고요.
벙커 좌측 보고요.
네. 다 오비 지역이기 때문에 해저드만 얘기해 줄게요.
거의 다 오비 지역이고, 네.
말 안 하면 오비라고 생각하시면
아야.
Good shot.
좋다. 엄마.
어, good shot.
봤지?
응.
이 정도야.
장판데?
아, 좋아.
ADT에서 요 목표 방향이었던 벙커. 자, 요 벙커가 두 개가 자리 잡고 있고요. 저 앞에 그린이 보입니다.
Good shot.
조금 짧네. 세컨 샷 지점에서. 야, 너무 멋있어.
그거 내 거 아니야?
앞에 벙커 하나 있습니다. 그린 앞에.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와, 그린 울렁대는 거 보세요. 울렁울렁. 야, 좋습니다. 오, nice. Come on, man.
아, 너무 많이 봤다. 아.
아, 너무 많이 봤어. 똑바로 볼걸. 아, 진짜. 네. 저기 계곡 끝나는 데까지가 130m 정도 나온답니다. 카트도로 보고 치면 되죠?
깃발이요.
깃발? 아, 저 뒤에 깃발요. 저 뒤에 깃발이 있네요.
깃발까지 안 가나? 하도 양잔지 쫄아가지고.
Good shot! 아이고. 야, 야, 이거. Good, good.
나이스.
너무 돈다. 죽었겠다. 저기가 teeing ground고, 이렇게 돌면 저 앞에 핀이 보입니다. 여기 100m 말뚝이 있고, 바로 앞에 이렇게 벙커가 있고요. 그린을 보면 이 오른쪽에도 벙커가 하나 있고요. 또 왼쪽에도 벙커가 보입니다. 그린은 솟은 그린 형태고요. 일단은 on. 그린을 보시면 이렇게 꿀렁꿀렁합니다. 여기도 역시 이쪽으로 좌에서 우로 흐르는 형식. 와, nice 파! 나도 세다. 아이씨. 어우, 너 왜 이렇게 세게 쳤지? 오케이. 됐어.
많이 나구나.
야, 여기도 엄청 많은 공사.
손님 많이 가. 손님 많이 가.
아, 약간
나이스. 괜찮아. 잘 갔다.
2km.
Good shot. 야.
아, 같이 그래.
요 벙커가 210m 정도 보고 치는 벙커랍니다.
화면 여기 있네.
벙커 왼쪽이나 오른쪽이 낫다고 합니다. 그린은 저쪽에 있고요. 벙커 옆에 오른쪽은 공간이 조금 부족합니다. 낭떠러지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 또 잡아주는 벙커가 하나 있긴 있습니다. 자, 그린으로 갑니다. 그린은 지금 이렇게 돼 있고요. 작업 중이네요. 저 뒤쪽에도 벙커가 하나 있고요. 여기 오른쪽에 잡아주는 벙커 하나 있고요. 이렇게 제 공은 여기 있습니다.
오!
좀만 더 가라.
마음대로 생각해.
아, 오케이.
예.
야, 끝에서 그게 먹어?
그러니까 그린이 애매해지니까
야, 지금 완전히 들어가는 거 아니었어?
들어가는 거였어.
야,
나이스. 하.
줘봐, 줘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첫 번째 파3입니다. 130m. 약간 내리막입니다. 작년에 왔을 때는 이 왼쪽에 나무들이 늘어져서 시야를 방해했었는데 아주 시원하게 이발을 했네요. 이발은 아재 용어인가요? 미용을 했네요.
어이구, 어디로 가?
벙커,
어? 저 오른쪽으로 갔다.
벙커, 벙커.
벙커면 살았나?
잘 맞았다.
니어야?
니어.
오.
10m.
그린의 입구 쪽에 이런 해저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도 낭떠러지 해저드고요.
이쪽으로 빼?
오른쪽에 넓은 벙커가 하나 있습니다.
이거 나보다 좋은데, 환경이?
자, 그린은 이렇게 생겼고요. 그나마 조금, 그래도 2단 그린, 역시 2단 그린. 그나마 좀 평탄해 보이는데 좀 크다.
오, 들어가.
야.
야.
잘 봤어. 아주 잘 봤어. 아, 까비.
누야. 가만해기.
나이스. 벙커와 카트길 사이랍니다. 목표 300m 파4 우도그렉.
오, 좋다.
좋다. 드로까지 걸려. 오, 벙커.
근데 벙커 빠지겠다. 오! 정확히! 정확한 방향.
어디 갔어?
잘 갔어. 요 벙커에 들어갔습니다. 요거 조심하시고. 여기 벙커 엄청 많네.
오, 나이스 아웃.
야, 꺾어지는 데서 계속 벙커가 쭉 있고요. 그린 주변에도 이렇게 벙커가 있고 여기도 벙커가 있고 저는 잘 올라왔습니다.
모르지만
갑니다.
아, 덜 굴러.
오, 좋은데? 오케이 받고 한번 해봐. 나이스. 과감한데?
좋다.
아,
잘못 봤어. 아, 이거 어렵네.
너무 멋있다.
망원?
히든밸리 너무 멋있지?
레이디스는요? 100m? 그래도 높아서.
너무 왼쪽인데?
레드 나갔다.
너무 왼쪽인데?
아, 그래도 떨어졌다. 오, 흰애나 완전 맞을 뻔했어.
야, 티가 내 얼굴 옆으로 날라왔어.
오!
아니다.
겨우 살았네?
야,
돌멩이인가?
공 없어.
정말 멋있는 6번 홀입니다.
이 블록 위에 살짝 올라간 것 같은데?
여기 지금 자 위쪽이가 지금 티잉 그라운드고.
아, 이거? 저거 니볼 아니야.
치겠습니다.
Wow.
아, 세다.
1, 2, 1.
세다.
좀 세게 쳐봤어.
한 번 더.
Nice.
오, 너무 잘한다, 쇼퍼.
잘하네.
벨라가 1등이야.
너무 많이 봐? 왜 이렇게 많이, 많이 보지, 내가?
야, 과감한 터치.
오!
이건 들어간 거 아닌가?
들어갔다고 칠게. 오, 나이스.
누가, 아이씨, 죽일라 그랬더니 얘
중간에 해저드가 있는 파5랍니다.
잘했다.
야, 되게 잘 친다. 엄청 잘 쳤어.
생각보다.
아유, 왜 이러냐? 자꾸 일어서네.
오.
죽어요? 세이프. 에이. 여기 커버 벗겨서 넣어놨어요.
오, 좋다. 내 옆에.
또 그러네. 아, 또 topping이에요.
요거, 저게 네 공.
벙커도 있고요.
저게 네 공이고, 노란 거.
옆은 왼쪽은 공간이 많습니다. 왼쪽은 공간이 많아요. 개발이. 요 앞에 나무 있는 곳이 계류가 지나고 있습니다. 그린은 어? 안 돼.
세컨 샷 지점에서 이렇게 오면 서드 샷 지점인데, 오우, 바위가 하나 또 있고, 여기도 벙커가 있고요. 여기도 벙커가 있고요. 저는 다행히 카트길 우벌 드롭을 하겠습니다.
어디 갔어?
우측인데, 아이고 벙커.
아이고.
왼쪽에 이상한 우물, 뭐라 그래야 돼요? 약수터 같은 것도 하나 있네요. 어쨌든 핀은 여긴데, 하, 벙커가 상당히, 너랑 나랑 같이 있어. 하, 어렵다.
와, 이거 치기 어려운데 이거.
어려운 벙커에 빠졌습니다.
나이스 아웃.
그린 뒤쪽에서 본 모습입니다. 여기가 약간 2단이고 내려가서 핀이 앞핀이고요. 오늘은 좀 센데, 좀 센데.
아, 너무 약한가?
잘했어. 와, 오늘 퍼트 좋은데?
야, 씨. 이게 내 실력이 아닌데 이건.
아니, 너무 잘 왔어 지금.
그러게. 보기?
아, 나이스 나이스.
평지라고 봐야 되네.
이야, 그게 안 들어가. 야,
오케이.
아,
여기는 근데 저기 같다고.
야.
마스터즈 대회하는데.
그러네. 보이는 게 다 하긴 하네. 저 앞에 그린이 보이네.
우측 흰옷 아저씨가요.
나이스 샷.
아, 오잘공이다. 너무 잘 맞았다.
안 보였어. Good shot?
자,
아, 나 타고 가야 되나?
이쪽이 약간 왼쪽이 지금 teeing ground고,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갑니다. 그린은 저쪽, 오늘의 핀은 여기 있고요. 벙커가 중간에 있고요.
여기 그린 주변에서 벙커가 많고요. 저는 90m 정도를 본다고 하네요.
Nice on.
감사합니다. 해저드 연결되는 중간 계류가 이렇게 돌아가네요. 그린 옆까지. 오, 그린 옆에 오른쪽에도 이렇게 있네요. 자, 그린은 이런 식으로. 이 옆에는 벙커, 막아주는 벙커. 해저드에 빠지지 말라고. 자, 여기 있습니다. 저는 오늘 잘 붙었어요. 야.
Nice 파.
어, nice in.
파.
Nice par.
파야. Nice.
어우, 좋고. 나무다리가 230m.
좋다.
아, 오!
이거 오잘공인데?
오잘공 두 번 나오는데? Good shot!
어이, 좋다, 야.
잘 갔어.
방향을 잘 섞었네.
이번엔 스트레이트야. 티잉 그라운드가 저쪽에 있고요. 이렇게 내려오면
5번 주시 5번.
제 공은 여기 있고요. 이렇게 보면 그린이 보이고, 저 멀리에는 히든밸리 여자 오픈.
직장 같아, 진짜.
아, 벙커다. 약간의 에그 발자국 요렇게. 어우, 야, 발자국에 들어간 거 좀 빼도 되냐? 아, 그래요?
아씨. 야. 아유. 아유.
너무 무시하고 쳤더니. 시카드로다.
좋다. 오케이.
와, nice in.
요.